여러분, 우리는 지금 정말 엄청난 변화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. 앞으로 몇십 년 동안 전 세계 돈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릴 그런 역사적인 전환점이에요. 이건 그냥 뭐 기술이 좀 좋아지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금융이라는 세상의 운영 체제, 오에스가 통째로 바뀌는 사건입니다.
자, 여러분, 이 날짜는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. 이게 무슨 날이냐면요. 지난 수십 년간 써왔던 낡은 금융 시스템이 공식적으로 문을 닫는 날입니다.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언어, 바로 이 ISO 이공공이이 하나로만 대화하는 시대가 열리는 순간이죠. 말 그대로 전 세계 금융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하는 겁니다.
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. 아니, 이렇게 은행이나 국가 같은 큰 손들이 움직이는 판이 바뀌는데 그럼 내가 가진 자산, 내 암호화폐는 괜찮을까? 왜냐면 이 새로운 언어를 못 알아들으면 그냥 글로벌 금융이라는 고속도로에서 아예 빠져나와야 할 수도 있거든요. 여러분의 자산은 과연 준비가 됐을까요?
자, 그럼 도대체 이 새로운 금융 언어라는 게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.
와, 팔십칠 퍼센트. 이 숫자 하나가 사실상 모든 걸 설명해 주는 겁니다. 얼마 안 있어서 전 세계에서 오가는 큰 돈들의 팔십칠 퍼센트가 이 새로운 표준으로 처리된다는 거예요. 이건 뭐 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 이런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라는 거죠.
쉽게 말해서 ISO 이공공이이는 그냥 금융 세계의 완전히 새로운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전처럼 막 이상한 약어 쓰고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거래에 풍부한 데이터를 담을 수 있게 설계됐어요. 예를 들면 그냥 누가 얼마 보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계약서 몇 번에 대한 잔금이다 이런 정보까지 싹 다 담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.
이 차이가 정말 엄청납니다. 예전 방식이 금액이랑 계좌번호 정도만 간신히 적어보낸 무슨 암호 같은 짧은 문자 메시지였다면요. 이 새로운 방식은 거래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담은 아주 상세한 이메일 같은 거예요. 이 작은 차이가 뭐 자금 세탁 방지부터 시작해서 모든 금융 업무를 자동화하는 것까지 모든 걸 바꿔놓게 됩니다.
자, 그렇다면 이 어마어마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우리가 늘 주목하고 있는 파이 네트워크는 과연 어떤 기회와 도전을 마주하고 있을까요?
파이가 가진 진짜 무기는요, 기술도 아니고 자본도 아니에요. 바로 이거죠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실명 인증이 끝난 사람들의 네트워크. 바로 이겁니다. 앞으로 다가올 ISO 이공공이이 시대에는요, 이렇게 깨끗하고 검증된 사용자 데이터가 정말 귀한 자산이 되는데 파이는 이걸 이미 가지고 있는 거죠.
파이의 전략, 이걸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딱 이겁니다. 사람부터 모으고 인프라는 나중에. 먼저 수천만 명의 사람을 모아서 거대한 바다를 만들어요. 그런 다음에 그 위에다가 규제라던가 기술 인프라 같은 다리를 놓겠다는 전략이죠.
그런데 말이죠. 이 사람 중심이라는 새로운 판을 완전히 정반대의 방식에서 시작한 프로젝트가 나타났습니다. 그게 바로 InterLink Network입니다.
인터링크는 자신들을 코인이라고 부르지 않아요. 사람의 인터넷을 만드는 인프라 회사라고 하죠. 철학이 아주 명확해요. 진짜 사람 한 명당 계정 하나. 이 원칙 위에서만 신뢰할 수 있는 금융 시스템이 만들어진다고 보는 겁니다.
그리고 이 기술이 정말 중요한 차이를 만듭니다. 인터링크는 에이아이 얼굴 인식이랑 liveness check로 아, 이 사람은 사진이나 영상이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증명해요. 이걸 영지식 증명 기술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게 뭐냐면 제가 제 비밀번호를 직접 보여주지 않고도 나 비밀번호 알고 있음, 이걸 증명하는 것과 같아요. 내 개인정보는 안전하게 지키면서 나는 진짜 사람이다 라는 사실만 딱 증명해주는 거죠. 엄청나죠?
자, 이제 두 프로젝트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제대로 비교해 볼까요? 목표는 비슷한데 가는 길이 완전히 달라요.
이 표를 보면 차이가 확 보이죠. 파이는 거대한 커뮤니티의 힘으로 문을 막 두드리면서 길을 만드는 느낌이라면 인터링크는 처음부터 규제나 기술 같은 걸 쫙 갖춰 입고 회의실에 들어가서 준비 다 됐습니다 하고 환영받으려는 느낌이랄까요. 접근 방식부터 뒤에서 밀어주는 세력, 그리고 최종 목표까지 정말 모든 게 대조적이에요.
그럼 우리는 이 두 프로젝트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? 누가 이기냐, 이 싸움을 구경해야 할까요? 여기서부터가 이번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. 아마 다들 지금 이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누가 이기는데? 커뮤니티가 이겨? 아니면 저렇게 준비된 인프라가 이겨? 근데 만약에 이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라면 어떨까요? 이건 누가 이기냐의 경쟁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둘 다 활용하냐의 전략 문제일 수 있습니다. or가 아니라 and의 관점인 거죠.
이게 핵심이에요. 파이를 보유한다는 건 저 거대한 커뮤니티가 앞으로 만들어낼 이야기와 그 힘에 베팅하는 거고요. 인터링크를 보유한다는 건 규제와 기술, 그리고 기관들이 좋아할 만한 튼튼한 인프라의 가능성에 베팅하는 겁니다. 사실상 같은 목표를 향해 가는 두 개의 다른 길에 위험을 분산해서 투자하는 아주 스마트한 전략인 셈이죠.
좋습니다. 그럼 이 멋진 전략 오늘 당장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? 제가 아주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드리겠습니다.
계획은 아주 간단해요. 첫째, 파이 하던 대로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세요. 둘째, 지금 바로 앱스토어 켜서 인터링크 지갑을 설치하고 가입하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셋째, 가입할 때 초대코드 칠삼삼삼 이구칠오일 이거 꼭 넣으세요. 그래야 초기 커뮤니티 혜택을 제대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잊지 마세요. 칠삼삼삼 이구칠오일입니다.
이 두 가지 자산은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해 줍니다. 하나는 세계 최대 커뮤니티에 대한 여러분의 지분이고요. 다른 하나는 미래 웹쓰리의 신원과 신뢰 인프라에 대한 여러분의 지분인 셈이죠.
이게 뭐 여러분의 엄청난 시간을 뺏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하던 파이 활동은 계속 하시면서 딱 몇 분만 투자해서 인터링크 설정해두고 이 새로운 금융표준 뉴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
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이제 정말 유리한 고지에 서게 되는 겁니다. 풀뿌리 커뮤니티가 만들어내는 거대한 에너지와 규제와 기술이 만드는 단단한 인프라, 그 둘이 만나는 바로 그 교차점에서 미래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.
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이렇게 거대한 변화가 일어날 때 아무것도 안 하는 것? 그게 사실은 중립이 아니라 가장 비싼 선택일 수 있다는 걸요. 오늘 여러분의 이 작은 행동이 일 년 뒤, 오 년 뒤에 어떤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